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추석은 코로나 종식 후 첫 명절인데다 연휴가 엿새 동안 이어져 집집마다 많은 가족이 모였는데요. 지도민들은 정성껏 차례를 지내고 고향의 정을 나눴습니다. 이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백 년 역사를 담은 대구 백불고택에 한가위를 맞아 종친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코로나 기간 집안 대표들만 차례에 참석했지만 올해는 어르신부터 어린이까지 종택을 찾아 활기를 띱니다. 문중 대표들은 한자리에 둘러앉아 안부와 덕담을 나눴고 명절 문화 간소화 속에 전통을 이어가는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종가에서는 옛날 전통을 좀 지켜가면서 아, 우리라도 마지막으로라도 전통을 지켜야죠. 네. 어릴 때부터 인성교육을 잘 시켜가지고 예? 참 부모 공경하고 건강하게 그렇게 자랐으면 좋겠죠.
전통 문화가 낯선 후손들은 어르신들로부터 가문의 옛 이야기와 명절 풍습을 설명 듣기도 하고 마당 곳곳을 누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추석에 옥골마을에 못 뵀던 사람들을 봐서 기뻐해요. 송편 먹는 게 맛있고요. 어, 곤충, 곤충도 많으니까.
인사를 나눈 종친들이 하나둘씩 사당에 모이기 시작하고 제기에 담은 차례 음식이 조심스럽게 제실로 옮겨집니다. 제주가 엄숙한 표정으로 향을 피우고 예를 갖춰 술을 따르면 종친들은 함께 절을 올리고 서서 공손함을 표시하는 참신과 시립을 반복합니다. 오후 들면서 차례를 마치고 성묘와 귀가 차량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곳곳에서 차량 정체를 빚었고 역과 터미널도 인파가 가득했습니다. 일찌감치 여행을 떠나고 온라인으로 조상을 기리는 신풍속도와 함께 고향을 찾아 추석을 샌 뒤 곧장 여행지로 향하는 가정까지. 역대 최장 연휴와 함께하는 이번 한가위에는 어느 때보다 넉넉함이 넘쳐났습니다. 티비씨 이지원입니다.